자, 오늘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귀한 은총을 찾기 위해서 더욱더 여러분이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리셔야 됩니다. 이제는 어떻게 살아야지? 라고 하는 질문을 가지고 성경을 보며 기도하셔야 됩니다. 이제는 어떻게 살아야지 할 때 그냥 보통 이제는 어떻게 살아야지 그 말이 아니고, 저하고 이 새벽 기도 시간에 늘 말씀드리죠. 하나님의 새 약속, 십자가를 통해서 새 약속을 주셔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아버지가 우리는 아버지의 자녀다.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의 죄를 사하셨고 십자가의 은총을 베푸신 뿐만 아니라 부활의 은총까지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새 생명을 주셨고, 이제 하나님과 함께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우리의 거처까지 다 약속해 주신 이 약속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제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 그 말이에요. 그냥 보통 어떻게 살아야지 이 말이 아닙니다. 자, 이 말 속에 이제는 어떻게 살아야지 이 말 속에 여러분 조심할 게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내가 무엇 해야 구원받지? 이렇게 믿으면 구원받겠나? 이 생각을 버리셔야 됩니다. 이 생각은 무슨 생각이냐면 무엇 해야 구원받는다 하는 것은 이건 복음이 아니고 율법입니다. 교회를 망가뜨릴 율법주의가 바로 이, 이건데, 우리는 무엇 해야 구원받는다 이게 아니에요. 우리는 뭐냐? 복음주의입니다. 복음은 뭐냐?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가 어떻게 구원받아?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 편에서 그렇게 예수님을 보내서 약속하시고 죄사해 주시고 또 생명을 주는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살아야지 그 말이에요. 이 구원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구원받았기 때문에 이제 구원받은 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 말이에요. 이게 바로 복음입니다. 얼마나 기쁩니까? 하나 예를 들게요. <clears throat> 민승금 아가씨가 이석찬 총각에게 시집을 갔어. 그러면 김포 자기 친정에서 사는 그대로 살아야 돼요? 그렇게 살면 집에 가 그러죠. 네? 이제 이석찬 총각 집에 가서 이 집 뜻대로 살아야죠. 남편 뜻대로. 그래서 이 집 이제 어떻게 살아? 결혼한 자로 어떻게 살아야지 그 말이에요. 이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과 계약을 맺은 백성이기 때문에 어떻게 살아야지 그 말이에요. 구원받은 자로서.
이렇게 질문할 때에 굉장히 중요한 여러분의 신앙의 길을 찾을 수 있어요. 왜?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했느냐 그 말이에요. 이제는 어떻게 살아야지? 거기에 하나님이 중요한 말씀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울 사도도 에베소 육 장 오 장 십오 절에 보세요. 너희 이제 어떻게 살아야지? 그 지혜를 가지고 뭘 찾으라고? 주님의 뜻을 찾으라. 이제는 우리가 어디에 어떻게 살아야지 할 때 이건 주님의 뜻대로 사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자, 그런데 오늘 아침에는 그 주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고 이제는 어떻게 살아야지? 그 질문에 왜 이런 질문을 해야 되냐는 이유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우리 새 약속의 가운데 제일 마지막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예수님 다시 오신다는 약속이잖아요. 그러면 예수님과 만날 약속 있잖아요. 그 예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서서 내가 어떻게 살았느냐, 여기에 대해서 우리 주님께서 정확하게 말씀하신 내용이 있어요. 그게 마태복음 이십오 장입니다. 예, 돌아가서 꼭 보세요. 그 첫째가 뭐냐면 신랑을 언제 올지 모르니까 신랑을 맞이할 준비하라. 이게 예수님 맞이할 준비하라 그 말이에요. 예수님 다시 오시니까. 오늘 사도행전도 보세요. 분명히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사십 일 동안 계시다가 제자들 보는 앞에서 승천하셨어요. 올라가셨다고 말이에요. 자, 그때 예수님 앞에 뭐라고 물어요? 이스라엘 나라 회복하심이 이때입니까? 제자들은 아직도 예수님이 이 나라의 왕이 되어서 저 로마를 물리치고 이 나라를 큰 훌륭한 나라로 만들 줄 알고 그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그건 너희들이 알 바 아니야. 그건 하나님 아버지가 하실 거고 너희들은 성령을 받고 이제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성령을 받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제 복음 증언하는 자로 새롭게 사는 것이다. 자, 그래서 말씀하시고 하늘 올라가신 모습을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요. 근데 <clears throat> 천사들이 내려와서 뭐라 그래요? 갈릴리 사람들아. 그 다음은 예수님의 제자들 전부 다 갈릴리 사람들이에요. <clears throat> 이 말은 성경에 갈릴리 사람들아 그렇게 썼지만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보기엔 욕이에요. 이 촌놈들아 그 말이에요. 저 갈릴리 촌놈들, 예루살렘 사람들만 양반같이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천사는 욕하는 게 아니고 사실 그대로 얘기하시는 거죠. 이 갈릴리 사람들아, 너희들이 왜 하늘을 쳐다보느냐? 쳐다보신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이다 그 말이야.
그렇다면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 교회가 독일은 교회의 날이 있어요. 이 년마다 한 번씩 해요. 이 이 년마다 한 번씩 교회에서 정하는데 천주교하고 개신교 똑같이 행동합니다. 행사를 합니다. 제가 갔을 때는 베를린에서 모였는데 천주교하고 천주교는 성가대, 우리 개신교는 찬양대, 찬양도 그렇게 하고 신부가 설교하면 목사님도 설교하고, 자, 교회 날인데 이 교회 날에 국가적으로 행사하는데요. 저 지방에서도 노란 티켓이 하나 나와요. 그러면 열차는 무료입니다. 버스도 무료예요. 학생들이 학교 안 가고 거기 간다 해도 출석으로 체크해줘요. 그러면서 아주 크게 하는데 그게 뭐냐? 우리 교회에서 부활절은 크게 지켜도 교회나 성령강림절과 승천날은 안 지켜요. 그렇죠? 승천 기념일, 예수님 승천 기념일. 바로 교회 날이 뭐냐면 예수님 승천 기념일이에요. 그래서 온 교회가 그렇게 큰 행사를 합니다. 국가적으로. 자, 그런데 <coughs> 여기서 중요한 겁니다. <coughs> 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 질문하고 하나님 여기에 뭐라고 말씀하셨냐 이걸 찾느냐면 이유가 뭐냐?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어떻게 사, 살았느냐 이거 심판하신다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말씀했어요. 그래서 신부가 신랑이 오실 것을 준비하라 그 얘기고, 두 번째는 뭐냐면 달란트 비유가 나와요. 다섯 달란트씩 맡기고 한 달란트 맡겼는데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열심히 가서 일해서 주인이 왔어요. 결산해서 다시 왔단 말이에요. 배를 남겨서 열 달란트 내놓죠. 착하고 충성된 종아 하면서 칭찬하시고 은총을 받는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잘 보관했다가 내놨어요. 칭찬받을 줄 알았죠. 뭐라고 했어요? 왜 은행에 맡기면 이자라도 늘어날 때 왜 그냥 놔두냐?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이 말이 뭐예요? 주님을 위해서는 아무 일도 안 했다는 얘기예요. 아무 일도 안 하고 그렇게 살았다는 얘기예요. 이 사람의 삶을 뭐라고 해요? 내쫓아버려라. 그 뺏어서 다 열 가진 사람이 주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예수님이 오셔서 보좌에 앉으셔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을 양처럼 산 사람은 오른쪽에, 염소처럼 산 사람은 왼쪽에 나눠가지고 심판하는 얘기하면서 염소처럼 산 사람은 영벌에 들어가고 양처럼 산 사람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으라고 그렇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했잖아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돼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고 말이에요. 양처럼 살아야 돼요. 제가 이스라엘에서 있을 때 그 정열호 선생님이 그 밑으로 쭉 내려가면은 바위 밑에서 이런 물이 나와서 그게 켈트 계곡을 흘러나는 데가 있어요. 이렇게 목자들이 양을 물 먹이려면 그 계곡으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들이 내려갔다 보니까 양이 한 삼백 마리가 되는 큰 떼가 와서 물 먹고 그 주변에 그 물이 흐르니까요. 거기 고기도 있고 깨구리도 있고 옆에 미나리도 나고 풀도 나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뜯어먹고 그러다가 이제 물 먹이고 가서 그, 그 목자가 양들을 가는데 아무 소리 안 하고 저 혼자 그 나귀 타고 앞으로 쭉 가니까 양들이 쭉 따라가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양을 키우려면 반드시 염소하고 같이 섞어놔요. 왜 그런지 아세요? 이스라엘은 더운 나라이기 때문에 그 양털이 있어서 더운 나라이기 때문에 피곤해서 이렇게 누우면은 병들어 죽는데요. 근데 염소를 놓으면 이게 어디서 들어놓아요? 받아치니까 그냥 못, 못 들어놓는데요. 그런데 저녁에는 또 그러면 양이 자야 되는데 같이 놓으면 안 되잖아요. 받아치니까. 그러니까 저녁에는 염소 따로 놓고 양 따로 놓는 거예요. 그것처럼 예수님이 오셔서 양처럼 사는 사람하고 염소처럼 사는 사람하고 하는데, 근데 그 양들이 쭉 가는데 보니까 그 목자는 아무 소리 않고 나귀 타고 가니까 우 따라가잖아, 삼백 마리가. 근데 가다가 꼭 옆으로 삐져나가는 놈들이 있어요. 가만히 보니까 그 염소 놈이에요. 그 염소가. 이제 그걸 삐져나가지 못하도록 제일 뒤가 개 두 마리가 탁 지키고 있다가 삐져나가면 확 가서 막아버리고, 삐져나가면 확 막아버리고. 그래서 다 똑같이 가도록 개가 뒤에서 지키고 있더라고요. 그때 정여성 선생님 나한테 그래요. 저기 저, 저, 저 당회장이고 개는 부목사고. 죄송합니다. <laughs> 예? 그래서 교인들을 삐져나가지 못하도록 지켜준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한바탕 웃은 일이 있습니다만은 교회도 가만히 보면 꼭 염소처럼 사람 자꾸 받아치는 사람도 있어요. 남 괴롭히고 마음 상하게 하고 그걸 갈아놓겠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그날 심판대 앞에 설 때에 우리는 어느 편에 서도록 살아야 돼요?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돼요? 그 양처럼 산 사람, 산 사람은 뭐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뭐예요? 여러분 내일, 내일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구약 성경에도 시내산 계약이 마친 후에 너희들은 저 가나안 땅에서 이렇게 살아라고 주신 말씀이 있어요. 그게 바로 레위기서고 신명기서거든요.
그건 거룩하게 살아라. 그 다음에 신명기에서는 행복하게 살아라 그랬잖아요. 그렇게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신약 성경에는 뭐예요? 고린도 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바로 그 얘기예요. 뭐 자세한 건 뒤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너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떻게 살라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으라고 말이죠. 그러면 이렇게 이제는 어떻게 살아야지? 이 질문을 가지고 이렇게 성경을 볼 때 하나님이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셨느냐? 이게 구원받은 우리가 행해야 되고 살아야 할 길이라 그 말이에요. 이걸 찾으시고 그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사시며 여러분의 삶이 그렇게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사는 것이, 그게 우리 복음이고 그것이 우리의 행복이고 우리를 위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큰 은총인 줄 믿고 그렇게 질문하며 살아가세요. 이제 어떻게 살아야지? 여기 대해서 하나님 무슨 말씀하셨지? 이걸 찾고 이걸 찾은 기쁨 속에 살아가시는 성도가 되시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